어제 저녁 성주군 소성리 마을회관 앞을 가득 메운 500여 명의 주민과 시민단체 회원들. 비가 내리는 가운데서도 피켓과 깃발을 들고 사드 배치 반대를 외치며 반드시 막겠다는 굳은 각오를 되새깁니다. 밤 11시 40분 경찰이 농성장 주변에 설치된 현수막을 찢고 해산에 나서면서 현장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100여 개 중대 8천여 명의 경찰이 자진해산을 촉구하는 방송과 함께 집회 참가자들과 밀고 밀리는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관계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경찰은 진압봉 없이 시위는 맨몸으로 맞섰지만 일부에서는 충돌이 잇따랐습니다.
피가 심하게 납니다. 의료진 머리가 터졌습니다. 앞으로 와주세요.
경찰이 시위대를 한 사람씩 끌어내기 시작하면서 저항은 더 격렬해졌고 고령의 주민과 진압 중인 경찰 등 수십 명이 다치거나 실신했습니다. 경찰은 차벽 앞에서 마지막까지 버티는 주민 10여 명을 끌어냈고 오전 7시 40분쯤 시위대가 해산됐습니다. 하지만 사드 발사대를 실은 차량이 마을회관 앞에 진입하기 직전 주민이 다시 도로로 기습 점거하는 등 마지막까지 사드 반입을 막으려는 시도가 계속됐습니다. TBC 서원진입니다.
사드 추가 배치가 마무리되면서 반대 목소리를 높였던 주민들은 허탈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드 반대 단체와 주민들은 긴급 기자회견에서 끝까지 투쟁하겠다고 밝혀 앞으로 후유증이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박정 기자입니다.
사드 배치에 반대하는 주민과 단체들의 마지막 저지선이었던 소성리 마을회관. 발사대와 장비를 실은 차량이 회관을 지나 기지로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본 주민들은 참담한 표정입니다. 몇몇 주민은 눈물을 훔치며 허탈해했고 함께 밤을 지새운 반대단체 등 집회 참가자들도 넋이 나간 표정입니다. 밤샘 농성에 지친 사람들은 여기저기 앉아 꾸벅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사드가 들어가니까 더 허탈한 거예요. 주민들은 지금. 말 그대로 그 주민들은 멘붕 상태. 아무것도 말할 수가 없다. 이제 기대가 그 어느 것 하나 기대를 걸 게 없다.
사드 반대단체와 주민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촛불 민심으로 만들어진 문재인 정부가 다시 민심을 저버렸다며 사드 철거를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고 말했습니다.
불법 사드가 우리 못 펴야 되죠. 못 피는 날까지 저희 주민들은 투쟁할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장비를 운반한 트럭과 관련 차량이 기지를 다시 빠져나가는 과정에 또다시 도로를 점거하면서 소성리는 하루 종일 시위와 충돌이 이어졌습니다. TBC 박정입니다.